엄청 잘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괴산울엄마 박지혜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심을 예정입니다. 아침 일찍 서둘러서 나와서 밭 밑작업을 조금 일찍 끝내놓은 다음에 비닐을 씌우고 감자 심는 것까지 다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트랙터를 이용해서 우선은 로타리를 2번 정도 친 후에 그리고 두둑을 지금 쌓고 있는데요. 시간은 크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두둑 형성까지 보통 1시간 반 만에 모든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비닐을 씌워주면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비닐을 배색 필름지를 선택을 했는데요. 3월 초순경에 감자를 심는 농가에서는 보통 흰색 비닐을 많이 선택을 해요. 왜냐면 아직 대기열의 온도가 낮다 보니까 지온의 어떤 좀 열을 유지하기 위해서 흰색 비닐을 많이들 선택을 하는데, 또 반대로 3월 하순, 4월 초에 심는 농가들은 검정 비닐을 선택합니다. 검정 비닐을 또 선택하는 이유는 온도보다는 약간 좀 풀을 좀 작고 관리를 한다는 또 목적에서 검정 비닐을 선택을 하는 건데요. 저는 이번에 3월 중순에 심는 만큼 작년과는 좀 다르게 배색 비닐을 이용해서 감자를 심을 예정입니다. 비닐 피복기, 관리기의 일종인 비닐 피복기를 이용해서 비닐을 두둑에 치고, 이렇게 남편이 비닐 피복기를 씌워놓으면 저는 양쪽 끝에서 마무리 작업을 좀 해주고 있는데요. 이 관리기는 좀 저도 사용할 수 있지만 어쨌든간 2인 1조, 3인 1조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좀 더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 남편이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 저는 양 끝에서 비닐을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 멀칭이 다 됐고, 지금 멀리서 저를 도와주겠다고 엄마가 오셨어요. 친정엄마가 오셔서 언니랑 이렇게 한쪽에서 감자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감자를 심는 간격은 저는 항상 25cm를 유지해요. 근데 이제는 25cm가 좀 넓게 지금 언니와 엄마가 심고 있는 듯 하기도 한데, 그래도 조금 널찍널찍하게 다른 농가보다는 조금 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되지?
저는 또 제 남편과 짝꿍이 돼서 감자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거의 편하네.
이 감자 심는 전용 도구는 그냥 농약방이나 농자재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15,000원 정도 하는데요.
잠깐, 별로 못하겠어?
이것만 있으면 감자 심는 거 정말 300평 1시간 정도에 그냥 끝낼 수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손발만 맞으면 그냥 뚝딱뚝딱 할 수 있는 작업이 있기도 하고 또 그닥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이제는 감자에 싹이 트고 난 다음에는 감자에 흙을 덮어주고 또 순을 질러주는 그런 작업들이 남아 있는데요.
좀 더 잘겠다, 그냥.
씨 심는 것만큼은 간격만, 적절한 간격 20에서 25cm 정도만 유지시켜주고 이 씨감자가 들어간 뒤에 흙이 잘 덮었는지 이 정도만 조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감자 심기를 끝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과연 이 300평의 규모의 감자를 심어서 어느 정도의 수량이 나오고 또 어느 정도의 수입이 되는지 이거는 또 다음번 영상으로 해서 계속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다시, 다시. 아, 지혜 무겁구나. 못 봤네, 미안.